어? 자기가 당첨됐는데?
진짜? 우와, 나 근데 진짜 살면서 처음 당첨돼봐. 전 좋은 아빠가 되는 게 꿈입니다. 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인 이 대한민국에서는 사랑만 가지고는 좋은 아빠가 되기 힘든 건 외면할 수 없는 현실이죠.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돈이 필요하죠. 그렇지만 일반 서민 아빠인 저로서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. 평생을 살며 꾸준히 모은다고 모았지만 제 통장은 큰 변화가 없거든요. 물론 증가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. 왜냐면 오늘은 제가 돼지 똥꿈을 꿨거든요. 깨토! 자기, 나 로또 좀 사고 올게.
갑자기?
내가 돼지 똥꿈을 꿨거든. 이건 꼭 사야 해.
그래.
그렇게 도착한 편의점. 근데 왜인지 어릴 때 피파 온라인을 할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. 카드 두 개를 합성할 때 하나가 아무리 좋은 등급의 카드라도 다른 한쪽이 등급이 낮으면 폭발했던 그 시절을. 살면서 한 번뿐인 플러스 9등급짜리의 꿈을 그냥 기본 카드인 편의점에서 쓸 순 없습니다. 살면서 발 한 번 들인 적 없던 로또 명당을 찾아 나섭니다. 그렇게 도착한 로또 명당. 하나님, 부처님, 알라신님, 모든 신님들 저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제가 진짜로 진짜로 착하게 살게요. 진짜로. 참고로 저는 무교입니다. 제가 밖에서 똥 참을 때 말고는 기도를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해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. 항상 이렇게 기도하면 똥을 잘 참고 무사히 넘겼었는데 오늘도 운이 따르길 바랍니다. 저희 가족 그리고 저와 제 아내의 생일을 조합해 번호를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자동 한 장. 이거랑 그리고 자동 5,000원어치 하나 더 주세요.
그리고 이런 걸 사면 해야 하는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게 또 있죠.
그건 바로 설레발입니다. 자기, 로또 1등 당첨될 예정이니까 뭐 갖고 싶은 거 없어?
1등? 그게 뭐 쉽게 당첨되나?
아니 그냥 만약에 로또 1등 당첨이 됐어. 그리고 그 돈이 통장으로 꽂혔어. 그러면 뭐 하고 싶냐고.
아직 결과 안 나왔잖아. 내일 결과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맞는데 돼지 똥 뒤집어 쓰는 꿈 꿨다니까. 100%야 100%. 100%. 뭐 갖고 싶은 거 없어? 딱 10억 이내로 말해봐. 내가 다 사줄게.
에, 10억이나?
마, 시그니엘이라도 사줄까?
자기 시그널 얼마인지 아나?
로또 1등 당첨되면 살 수 있지.
여기 매매 100억인데 자기?
야, 먹고 자고 싸고 하는 집이 100억이라고. 이거 세상이 완전 억까하네.
그나저나 로또 1등 당첨 금액이 얼만데?
1등이 평균 한 10억 정도 하네.
아까 자기가 10억 준다 했으니까 나한테 10억 다 주면 되겠다. 남자는 한 입으로 두 말 안 하지. 맞지?
나 사실 여자야. 5억으로 번복. 그래서 1등 당첨돼서 5억 나눠주면 뭐 할 거야?
5억? 5억이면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은데 서울에선.
그건 맞지.
그러면 나는 그냥 저축할 것 같은데.
저축? 저축 말고는?
그러면 일단 양가 부모님 1억씩 드리고 대출 좀 받아서 집 살 것 같은데?
그럼 내가 당첨되면은 그렇게 분배할게.
엥? 저금이 먼저라니까. 혹시라도 당첨되면 현금으로 줘. 내가 알아서 할게.
그건 싫어.
그렇게 설레발과 설레임이 동시에 공존하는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결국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
왜지? 꿈은 분명히 좋았는데.
자기 근데 그거 알아?
어떤 거?
원래 꿈 꾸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효력이 없어진대. 그래서 자기가 나한테 얘기한 순간 이미 그 꿈은 없는 꿈인 거야.
나 로또 좀 사고 올게.
갑자기?
내가 돼지똥 꿈을 꿨거든.
사실 게임 속에서도 어떤 아이템을 강화를 할 때 그 아이템보다 더 중요한 건 그것들이 합성될 확률을 높여주는 부스터인데, 제 부스터였던 돼지 똥꿈은 아내에게 이야기한 순간 이미 증발했던 거였나 봅니다. 잠시나마 행복했다. 너희 덕분에 꿈이라도 꿀 수 있었어.
어? 자기가 당첨됐는데?
진짜? 얼마 됐는데?
5,000원.
와, 나 근데 진짜 살면서 5,000원도 처음 당첨돼봐. 진짜네.